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10월 4일 토요일, 오늘은 7분씩 준비해 보겠습니다. 하루에 10분씩 준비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또 높은산에 또 열심히 또 며칠 동안 쫓아다니면서 물건 오늘 따박따박 한 것도 한 7개 준비했습니다. 또 잘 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7분 높은 산에서 열심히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추석 명절 지금 오늘부터 연휴지요. 잘 또 쉬시기 바랍니다. 10분 설명해 보겠습니다. 1번은 역화입니다. 역화 또 시종자 이렇게 아주 다박다박하게 잘생긴 역화도 이렇게 세촉 들고 나왔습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좋고 깔끔합니다. 또 우리 소장관님이 직접 배양한 거라 가지고 또 안심하고 또 배양하셔도 됩니다. 아, 너무 건강하고 깔끔하고 깨끗해요. 어디 흠집 하나 없이 아주 잘된 역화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. 역화 세촉, 요 시나포아메가 세촉입니다. 사이즈는 9에 08, 가격은 80만원입니다. 또 80만원에 요또 아름답고 예쁜 단일중투 역화 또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 제가 역화 팔 때마다 이야기하듯이 역화가 대작이 저 한평에 만호방 가면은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. 그 일본으로 수출되기 전에 찍어 놓은 사진인데 정말 멋들어지게 멋진 그런 단일중투 역화입니다. 정말 깨끗하고 멋져요. 또 호중같이 생겼어요. 아주 이쁘게 잘생겼습니다. 역화 세촉 9에 08, 가격은 80만원입니다.
2번.
감사합니다.
2번은
2번은 요 입변 황산반입니다. 입변 황산반, 요 속장까지 요 무늬가 황산반이 딱 들어가지고 완전 요 제끼면 뿌리질 것 같은 그런 아주 탱탱한 난초입니다. 완전 단엽이라 해도 과히 아닐 정도로 입변의 황산반 정말 멋들어지게 멋집니다. 완전 그림입니다. 한 폭의 그림. 요 전진 한 촉을 이렇게 딱 띄습니다. 요 띄가지고 상처도 다 아물었고 여기 또 자마도 아주 굵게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뿌리가 이렇게 조금 짧습니다. 짧아도 뿌리 네 가닥 철사로 꽁꽁 묶어 가지고 심어 놓으면은 아주 멋진 종자일 것 같습니다. 자, 입변 황산반 정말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. 이거 한 몇 촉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촉수는 한 촉 6에 폭이 1.1까지 나옵니다. 가격은 40만원입니다. 40만원에 아주 멋진 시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3번.
감사합니다.
3번은
3번은 요 한강입니다. 한강은 요 천지개벽에서 한강으로 또 이렇게 이름을 바꿔 가지고 좀 있으면 등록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요 보면은 중간에 보면 백을 쪽으로 요 호가 호선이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.
요 중간에 보면 백월에 호선이 이렇게 쫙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가 쪽으로도 요 호무늬가 이렇게 가에 이렇게 쫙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뒤쪽에도 요 표가 잘 안 나는데 요 호선이 이렇게 요 쫙 다 들어 있습니다. 이거는 냉년에 무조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. 요도 보면 옆에 보면은 다 이렇게 무늬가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. 자, 한강 지금 천지개벽에서 한강으로 다시 재개명 개명해 가지고 아마 등록이 될 겁니다. 내년에는. 지금 옆에 첨부자료 사진 올리지만은 중투 터진 것들은 굉장한 고가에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. 자, 한강 두 촉 사이즈는 15에 폭이 1.0입니다. 가격은 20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4번은 우미입니다. 우미가 보통 복륜으로도 많이 나오는데, 이렇게 호피 가에는 복륜 무늬가 쓰고 이렇게 호피가 이렇게 들어있는 우미입니다. 우미가 요 최근에 또 높은 산에서 우미 본 중에서는 아주 깔끔하고 무늬가 수출이 잘 된 우미 요래 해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. 요 현용선님께서 아마 요 우미 요걸 명명한 걸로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자료 찾아보면 나오겠지만은 또 요 세촉인데 세촉 다 무늬가 아주 고르게 잘 발현됐습니다. 한 작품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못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우미 세촉 뿌리 상태 나름 괜찮습니다. 16에 07, 가격은 55만원입니다. 55만원에 또 이런 아름다운 우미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5번은 요 무명 요 까닥지 황복륜입니다. 요 까닥지 완전 정말 까당까당한 입변 황복륜입니다. 난초가 정말 탱글탱글하게 멋진 그런 종자입니다. 요즘 복륜이 한번 씻어 없다 그래도 어제 높은 산에서, 어제란다 며칠 전에 높은 산에서 무명 복륜을 아주 고가에 또 판매를 했습니다. 이런 작품, 이런 난초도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고가에 거래될 수 있는 그런 입변 황복륜입니다. 뿌리 상태 현재 이렇습니다. 이것도 전진한촉입니다. 띄놓은 지가 제법 오래되었습니다. 또 새뿌리도 이렇게 내리고 있고 난초가 정말 좋습니다. 완전 탱탱탱탱거리는 철사같이 탱탱거리는 그런 입변 황복륜입니다. 입변 황복륜 전진 한촉 사이즈는 12에 1.0, 가격은 25만원입니다. 25만원에 또 전진한촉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5번은 백록입니다. 높은 산에서 최근에 백록본 중에서는 최고로 무늬가 수출 잘 됐고 난초가 건실하고 아름다운 백록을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. 백록 요정도 이런 사이즈가 잘 없습니다. 시중에.
짠짠한 것들은 좀 판매를 많이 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작 좋고 무늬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나온 백록들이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. 이 백록은 올 신화 무늬가 아주 멋들어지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요 밑에 보면은 요 속에도 요 밑에 자막 하나 있고, 여기 지금 신화가 요렇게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신화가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요 신화는 조금 빼딱하이 그냥 뭘 꽈배기를 삶아 먹었는지 좀 빼딱합니다. 요거는 재단을 해내고 요 신화 두 개를 아주 예쁘게 받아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또 우리 구독자님이 선택할 사항입니다. 판매가 되지 않으면은 제가 요거를 재단해 버리고 요 두 신화 두 개를 다시 받아 가지고 내년에 또 재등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짠짠한 것들은 가격이 그렇지만은 이렇게 좀 예쁘고 건실한 것들은 단가가 조금 나갑니다. 백록 두 촉 10에 09, 가격은 75만원입니다. 또 75만원에 아름답고 멋들어진 백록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7번.
감사합니다.
7번은 금수산입니다. 서반단엽 금수산은 다른 난초 가격 하락에 비해 가지고 많이 그렇게 하락하지 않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 금수산만큼 색깔 잘 나오고 이렇게 아름다운 서반단엽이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. 또 금수산 요것도 올 무늬가 아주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촉수는 두 촉입니다. 전체적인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오늘 7분 날린 올리는 난초들은 또 사장님께서 직접 배양하던 난초를 또 구매해 와 가지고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. 아주 예쁜 금수산 건강합니다. 곰팡이 균 하나 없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금수산 두 촉 11에 08, 가격은 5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55만원에 아주 예쁘고 멋들어진 금수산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늘 높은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또 높은 산에서 나름 7분을 열심히 또 한번 또 설명해 보았습니다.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보시고 마음에 속 드는 게 있으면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